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. 날 향해 웃는 너의 미소가 내 곁에 다가와 따스하게 나를 감싸 안으며 부드럽게 내 곁에 항상 함께 해주는 너와 나 둘이서 우리의 아름다운 마음을 지킬 거야. 나만의 비밀일기 우리 추억을 담아 너의 미소를 간직하며 사랑으로 채울 거야. 우리들의 마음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별빛을 담아 꿈을 그리는 나의 걸음은 널 향해 설레이는 나의 마음을 일기에만 감춰두고 싶진 않아. 세상을 우리로 가득 채울 거야. 온 맘 다해 사랑할 거야 너를 언제까지나.
세상은 수로 되어 있어요.
네.
키랑 몸무게를 잴 때도 수가 필요하죠.
수업 시간은 너무 졸려. 쉬는 시간이다. 역시 쉬는 시간이 최고.
짜잔! <laughs> 어제 만든 인형 옷이야.
와, 정말 예쁘다. 특히 목걸이 장식이 정말 예쁜 것 같아.
구슬들을 이어서 만든 거야.
빨리 가자.
아, 아, 은비야, 구슬이 굴러가고 있어.
어, 아, 목걸이 끈이 풀렸나 봐. 어, 구슬을 잃어버리면 어떡하지?
걱정하지 마. 내가 모조리 다 주워줄게. 구슬이 모두 몇 개야?
어, 열 개씩 세 묶음과 낱개 일곱 개야.
그러니까 모두...
손가락으로 세려고? 열 개씩 세 묶음은 서른 개, 낱개 일곱 개가 더 있으니 음, 모두 서른일곱 개야.
아하, 그렇구나. 그냥 처음부터 서른일곱 개라고 말하지. 어렵게 말해서 못 알아들었어.
아, 내가 어렵게 말한 거라고.
아자, 다 찾아주겠어. 서른네 개, 서른다섯 개. 이제 두 개만 더 찾으면 돼.
어디서 목걸이를 훔친 거지?
더 찔러봐.
뭐 하는 거지?
괴롭혀줄 테다.
아, 고양이를 괴롭히고 있잖아. 어떡하지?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? 선생님, 여기 애들이 고양이를 괴롭혀요.
도망가자!
흥, 사실 선생님은 없지롱. 아직 어린 고양이네. 괜찮니? 아야! 너 많이 무서웠구나. 불쌍하게 얼굴을 다쳤네.
사람에게 괴롭힘을 당한 고양이는 사람을 무서워해.
응? 뭐 하는 거니?
이 불쌍한 고양이 사진을 찍어서 교내 신문에 실으면 다들 다시는 고양이를 괴롭히지 않을 거야. 사실 난 오늘 전학을 와서 잘 모르겠지만 말이야.
전학생이라고?
내가 고양이를 도운 건 잘한 거지만 고양이한테 너는 무서운 사람으로 보일 뿐이야.
그렇지 않아. 이 고양이는 지금 무서워서 그렇지. 잘해주면 내 마음을 알아줄 거야. 아야!
내 말이 맞지?
음. 잠깐만 기다려.
도망가는 거 아니지?
난 절대 포기 안 해. 은비야, 나 우유 좀 빌려줄래?
어, 여기 있어. 어머나, 엄청나게 귀여운 아기 고양이네. <laughs> 좋은 생각이 났어.
어?
응?
그 우유도 쉽게 먹진 않을 거야.
아니야. 진심은 늘 통한다고 아빠가 말씀하셨어. 난 절대로 아까 그 애들처럼 널 괴롭히지 않아. 이제 아무도 널 다치게 하지 않을 거야.
의문의 전학생과 성하의 만남, 그리고 검은 고양이의 정체는? 다음 화를 기대해 주세요.